아, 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그의 제자 가운데서 몇몇이 서로 말하였다. 그가 우리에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게 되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하신 말씀이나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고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일까? 그들은 말하기를 도대체 조금 있으면 이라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 우리는 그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다 하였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자기에게 물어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게 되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한 말을 가지고 서로 논의하고 있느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근심에 쌓여도 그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여자가 해산할 때에는 근심에 잠긴다. 진통할 때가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 고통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지금 너희가 근심에 쌓여 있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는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 구하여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눈앞에 두시고 짧은 간격으로 중요한 사건 두 가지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조금 있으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볼 수 없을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어, 첫 번째 조금은 그 십자가 처형과 또 부활 사이의 시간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조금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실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어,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과 승천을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당혹스러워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먼저 물으시죠. 그러시면서 이십 절에서 제자들은 울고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죽음은 빛의 자녀에게는 슬픔을 주지만 어둠의 자녀에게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예수님을 잃은 제자들의 슬픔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고난을 통과하는 것은 신약 성경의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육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니 기뻐하라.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말씀하죠. 예수님의 약속도 슬픔 뒤에 더 큰 기쁨이 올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는 자는 하늘에서 큰 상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면서 고난에 참여하는 것은 즐거워할 일이고 더 큰 기쁨이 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보고 들었지만 이 말씀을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하고 또 받아들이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이 고난 속에 있는 것을 견디는 것이 너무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고난의 삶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에 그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날에 대한 많은 해석들이 있지만 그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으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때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여자의 해산을 비유로 드시죠. 해산을 앞두고 여자는 근심하지만 해산 후에 큰 기쁨이 찾아오듯이 제자들의 근심도 기쁨으로 바뀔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여자의 해산을 비유로 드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시고 싶었던 말씀은 제자들이 고통스러운 순간을 만나겠지만 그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원하셨습니다. 이십이 절에 내가 다시 너희를 볼 때에 라는 것은 성령의 오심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오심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도 근심과 염려와 고난 속에 살아가지만 나중에 그보다 더한 기쁨이 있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면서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 기쁨을 너희에게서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할 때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 고난을 즐거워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 기쁨을 빼앗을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령님의 위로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이 계실 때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신 후에는 제자들이 직접 아버지께 구하라고 하세요. 예수님의 구속사역으로 그리고 성령의 인도로 이제 우리들이 직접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을 보면 성령의 시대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지상사역이 끝나고 성령이 오신 후에 제자들은 더 이상 예수님에게 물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나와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알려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할 일은 오늘 이십사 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 구하는 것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다시 오시는 성령의 시대에 제자들의 특권은 바로 기도입니다. 제자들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요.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뜻을 따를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기쁨은 두 종류의 기쁨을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성령 안에서 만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셨을 때 제자들은 갖은 핍박 속에서도 큰 기쁨으로 충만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통한 예수님과의 교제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교제하는 기쁨과 또 그 교제 가운데 기도의 응답을 받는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고 또 그 교제 가운데 기도의 응답을 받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의 교제가 매일매일 더 깊어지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